지금까지 우리 다 일곱 명 같이 해왔기 때문에 서로가 도와주면서 어, 뭔가 그 투쟁 할 수 있었던 상황이지만, 제가 다시 뭐 병가를 끝나서 다시 나눔의 집에 들어가면 저 혼자밖에 어, 혼자만 그 현장 투쟁 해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는 가능성도 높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다른 사람이 있어도 한 뭐 두 명 정도 저까지 포함해서 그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투쟁하기가 어려운데요.
네.
그 전에까지는 뭐 저희 공익제보자들이 스스로가 민원도 놓거나 뭐 행정 쪽에 가서 뭐 이야기하려고 하거나 그 임시이사 힘을 더 받고 뭔가 상황을 바꾸려고 하려고 해봤는데 실제로 그런 정말 어려워, 어렵고 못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어, 올해 삼월 말 정도인가 그때 그 임시이사분들이 그 나눔의 집에 그만두면서 오히려 그 주변의 시민사회, 시민사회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우리 그 공익제보자들이 도와주겠다고 연락 와가지고 어, 이제는 그 시민운동식으로 예, 나눔의 집의 공익제보 활동이 그 뭐 그런 식으로 하기 시, 시작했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그게 좀 힘이 되셨어요?
네, 아주 큰, 큰 힘이 돼요.
마음에?
정신적으로도. 예, 그렇고.
네네. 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앞으로 혼자서 뭐 현장 투쟁 해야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어, 나눔의 집에서 마리오한테 어떤 일이 발생할까라는 것을 생각, 걱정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나눔의 집의 외부에서도 있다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아주 그 부분에서는 심리적이라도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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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까지는 뭐 나눔의 집의 내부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하면 기본적으로 공익제보자들끼리 뭔가 싸우려고 해왔지만 앞으로는 공익제보자뿐만이 아니고 오히려 뭐 예를 들자면 나눔의 집의 소재가 있는 그 원단리, 예, 대촌면 원단리, 원단리 주민분들도 우리 공익제보자들에게 그 관심 가지고 도와주고 계십니다.
음, 네네. 음, 네.
뭐 예를 들자면 어, 사월달, 오월달인가 그때는 마을의 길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현수막 오십 개 걸려졌었어요. 그리고 다른 뭐 정의당 아니면 그 다른 에, 나눔의 집의 정상화를 바라는 그 시민 모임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만들었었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지금 그 모임 이름으로 어, 음, 공익제보자들한테 단합하지 마라.
음,
그리고 나눔의 집의 운영을 다시 어, 정상화시키자라는 식으로 이제 그 시민운동으로서, 예, 사회운동으로서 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공익제보 한 다음부터는 저 소, 어, 솔직히 말해서 일본 상대로 그동안 싸울 수 없었어요.
네.
계속 뭐 조계종든지 운영진든지 한국 국내에 있는 사람을 상대로 어, 해왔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 조계종 하려고 하는 게 아, 크게 말하면 두 가지 있습니다.
음.
하나는 아, 삼십 년 전에 아무도 사회적으로 관심이 없었을 때 조계종이 나눔의 집을 시작했다 라는 식으로 계속 말하면서 자기들이 했던 잘못을 그 인정하지 않고 계속 자기들이 아, 조계종과 나눔의 집의 역사를 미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음. 음. 네.
지금도 그렇게 하려고 해요. 근데 사실은 나눔의 집에 시작했었을 때는 조계종 혼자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그때는 그 불교인권위원회, 불교인권위원회라는 게 그 조계종에 소속되어 있는 조직이 아니고 종파를 넘어서 예, 각 종파에서 대표자들이 예, 예, 모아가지고 만들어낸 것이 그 불교인권위원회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예예. 음. 네.
그리고 그 나눔의 집에 시작한 다음에도 계속 한국 시민사회 그리고 일본 시민사회에서 뭐 경제적으로든지 물리적으로든지 계속 지원해왔었어요.
네.
그러니까 음, 조계종 혼자서 삼십 년 동안 계속 뭐 독자적으로 나눔의 집에 운영해왔다라는 그런 생각 자체가 역사 왜곡이, 나눔의 집의 역사 왜곡이라 그런 에, 이야기해야 하고, 그리고 아, 제가 봤었을 때 그 나눔의 집이라는 조직이 아주 보수적인 조직이라고 저 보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쵸. 지금은
그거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중요한 역사 문제가 있다라면 보수적인 사람들이 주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 보수적인 사람이 주로 하면 뭔가 본인들이 이익을 위해서 이 본인들이 이익을 위해서 이 역사를 어, 이용하려고 하든지, 그리고 구십 년대 나눔의 어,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시작했었을 때는 정말로 한국에서도 뭐 그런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아주 민족주의적으로 어, 가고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어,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민족주의적인 역사로서만 음, 하면 안 된다.
네.
이 위안부 문제를 그 인류의 역사에 아주 중요한 음, 역사로서 그 세계 사람한테 알려줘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여성의 인권 문제든지 아주 보편적인 관점으로 보편적인 관점을 가지고 이 문제를 세계에서 우리 같이 이야기하자.
음.
세계에서 공유할 수 있게 우리가 하자라는 흐름이 생겼었습니다.
네.
근데 그 흐름에 나눔의 집이라는 조직이 제대로 같이 따라갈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계속 뭐, 뭐 민족의 아픈 역사라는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말하면 정말로 그 후원금 모이기도 어, 쉬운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북변적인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 그 한민족의 마음이 아픈, 가슴이 아픈 역사라는 식으로 하면 뭐 여러분들이 금방 그것을 뭐, 아, 맞다고 생각해서 그러면 우리가 도와줘야 한다라고 해서 계속 이렇게 후원금 내주셨던 거죠.
음. 네. 음. 음.
어, 저는 그 일본에 있었을 때 그 대학교 다녔었을 때 그 역사를 전공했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다녔던 역사, 아, 밤- 대학교에서는 유학생들이 어마어마 많이 있었어요.
네.
뭐 한국인, 뭐 중국인, 대만, 뭐 동남아, 뭐 아시아 각지에서 뭐 공부하러 왔던 그 유학생들이 많이 있었고, 그, 그 친구들을 만나면서 저는 역사를 전공이었지만 그 일제시대라는 것에 대한 처음으로 관심이 생겼거든요.
음. 네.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대학교 다니면서 방학 될 때마다 제가 다른 아시아 나라를, 나라를 그 혼자 다니면서 그때 당시 일본인들이 어떤 일을 했느냐라는 것을 그 찾아러 가는 그런 여행 계속 혼자서 대학교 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그다음에 제가 그 일본 언론사에서 사진 기자로서 뭐 이 년 동안 일을 하다가 그 다음에 그 프리랜서, 프리랜서가 되면서 제가 이천 년도에 처음으로 나눔의 집에 방문했었어요.
네. 음. 네.
그때는 개인적으로 방문한 것이 아니고 그 동아시아 공동 워크숍이라는 그 한일 간의 어, 청소년들 상대로 대상으로 하는 그런 그 역사와 인권 워크숍이 지금도 어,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네.
그 워크숍 제가 참가했었을 때가 이천 년도 팔월이었었고, 그 그때는 어, 원래는 그 일본과 한국 왔다 갔다 해마다 바꾸면서, 예, 장소를 바꾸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되는 워크숍이었는데 이천 년도 팔월 달에 제가 참석, 처음으로 참석했었을 때는 한국에서 열렸어요.
네네. 네. 네.
근데 그 홍보, 아니, 워크숍 그 모집 홍보를 봤었을 때 그 위안부 피해 여성들이 만나겠다, 아, 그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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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위안부 문제라는 거는 뭐 그 전에부터 일단 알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사진 작가로서 계속 뭔가 일제 시대가 하고 그 관계가 있는 테마로 뭔가 계속 뭔가 작품도 만들고 싶고 사진 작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을 때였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 신문 광고를 보자마자 이거 아, 꼭 가야겠다고 해서 참석해서 이천 년도 팔월 달 처음으로 나눔의 집에 왔었습니다.
음.
예, 그때 그 그때는 단체로 왔기 때문에 뭐 전전히 뭐 역사관 구경하거나 아, 뭔가 서로 같이 토론하거나 그런 시간보다 할머니들이 하고 지내자라는 게 주로, 아, 뭐 뭔가, 아, 테마로 방문했기 때문에 뭐 할머니들이 모시고 그, 그 나눔의 집에 근처에 있었던 식당에 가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뭐 할머니 뭐 원하시면 같이 노래도 부르고 그런 아주 뭐 소위 말해서 인간적인 교류만 했었기 때문에 좀 불만스러웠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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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저는 뭐 좀 더 역사를 배우고 싶었었다. 그 할머니한테서 뭐 증언 같은 것도 듣고, 듣고 싶었었다라는 역, 뭐 뭐라고 할까?
네. 네, 네.
소, 소원이라고 할까요?
음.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좀 불만스러웠습니다.
네.
그래서 좀 한 이 년 정도 기다리다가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에 제가 두 번 나눠서 다시 나눔의 집에 방문했었어요.
음. 네.
그때는 혼자 나눔의 집에 방문했었고, 그 할머니들이 사진 찍고 싶다고 해서 제가 나눔의 집에 갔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그 제가 나눔의 집에서, 어, 할머니들이 사진 찍고 있다가 그때 나눔의 집에 있었던 직원이 저를 보고 혹시 자기들이하고 같이, 자기들과 같이 나눔의 집에서 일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네.
왜냐하면 그때 당시 그 일본어 할 수 있는 아니면 한국, 아, 외국어 할 수 있는 직원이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오히려 일본 사람들이 오면 그 그때 나눔의 집에 계셨던 배춘희 할머니가 일본 사람을 모시고 역사관 안내도 하고 그런 일도 가끔씩 있었다고.
아, <laughs> 그래요? 어. 네.
근데 그것도 좀 들으면서 그거 아니라고 좀 생각했었거든요.
네, 네.
뭐 아시다시피 나눔의 집의 박물관 지하 전시실에 들어가면 위안소 모형이 있어요.
네. 아.
예, 예.
네.
위안소 모형 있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면서 <laughs> 할머니가 일본 사람들이 안내하고 있다라는 장면 상상만 해도 하, 그거 좀 아니라고 좀 생각했었고, 그리고 저도 그때 정말로 계속 위안부 문제를 테마로 사진 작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제안 제가 받았었을 때, 들었었을 때 바로 어, 결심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그럼 나눔의 집에 가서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일하겠다.
음.
근데 그, 그것이 그 계기가 돼서 제가 이천삼 년도부터 나눔의 집에 직원으로서 일하기 시작했었고, 에, 일자, 그때가 일자라고 생각해보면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육 년도까지 삼 년 동안, 예.
네. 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기본적으로 뭐 나눔의 집의 할머니뿐만이 아니고 다 피해자 등록했던, 한국 정부에다가 피해자 등록했던 할머니들이, 뭐 피해자 할머니들의 경우에는 다 일본한테서 공식 사죄 받고 그리고 법적인 배상을 받고 싶다라는 그 소원이 이렇게 지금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번에 나눔의 집에서 할머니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특히 공익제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저도 고민했는데요.
네.
음, 특히 나눔의 집 할머니들 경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그 나눔의 집이라는 시설이 나눔의 집에서 그 생활 하셨거나 하고 계시는 할머니들을 사회생활 제대로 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 하나도 안 만들었었어요.
음. 음.
예를 들자면 마을 주민분들하고 교류하거나 그런 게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지금까지.
그냥 돌아가실 때까지 그 공간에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은 격리된 채로 계신 거네요.
그렇죠. 예, 똑같은 마을에 살고 있어도 할머니들하고 마을의 주민분들이 교류 자체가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옛날에 나눔의 집에 있었을 때 할머니도 나이가 뭐 칠십 대, 팔십 대 초반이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저녁을 식사 드시면 계속 할머니 네 분, 다섯 분 정도는 마을길 다니면서 산책하죠.
음. 네.
그러면 마을길, 마을길 다니시니까 마을 사람들이 만나죠.
음.
서로가 인사 못했어. 저도 많이 따라갔거든요, 할머니하고. 근데 그때는 뭐 마을에 자체 그 사람들이 많이 없었지만 집에 많이 없었기 때문에 아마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 할머니들하고 교류라는 게 아니면 그 동네 사람으로서 뭔가 같이 이야기하거나 그런 것 자체가 아예 없었던 거예요.
음. 음.
근데 그거 너무나 그 아쉬워요.
네. 그러네요.
원래는 할머니들이 나눔의 집이라는 시설에 있어도 할머니들이 하고 싶은 일이나 사, 하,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뭐 만나고 싶었을 때마다 만날 수 있게나 그런 식으로 했어야 했었는데 그런 기본적인 권리 자체를 나눔의 집에서는 보증 안 해줬었어요.
그렇죠. 음. 음.
네, 그런 것을 보면 물론 일본한테서 그 공식사죄나 그 배상, 법적인 배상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시민사회가 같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좀 뭐 솔직히 말해서 너무 시간이 늦었어요. 할머니들 다 구십오 세, 평균적으로 구십오 세니까 시간이 얼마밖에 없죠.